안녕하세요. 우리들체질체형건강방송의 김수범입니다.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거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공부이며 시간, 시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교육력이 매우 높죠. 다른 나라와 다르게. 초등학교에서부터 중등, 고등학교, 대학까지 계속 시험을 보아야 합니다. 또 이제 사회에 나와서도 이제 뭐 취직시험이라든가 자격시험, 공무원 시험, 승진시험 등의 끊임없는 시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죠. 이것은 이제 모두 이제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좋은 생활을 선호하기 때문에 그 경쟁은 더 심해집니다. 다행히 많은 수험생들에게는 이제 공부에 대한 부담감이 대단히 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수험생의 그 특성과 체질 특성과 어떻게 하면 이제 수험 각 체질에 따라서 이제 건강하고 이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한원에서는 이제 이 수험생을 위한 총명탕이라든가 수험생 공진단이 좀 인기를 끄는 이유도 그만큼 이제 교육에 대한 관심이 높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 이제 다른 건 몰라도 이제 수험생들, 자녀분들을 이제 교육을 한다, 공부를 한다고 하면 이제 거의 모든 걸 다 이렇게 투자해주는 그런 것이 이제 한국적인 그 정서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이제 그 수험생들에서 중요한 것은 이제 같은 시간, 같은 조건에 가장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장기적으로 하루 이틀 공부하는 것은 이제 좀 괜찮은데, 이게 장기적인 큰 시험을 앞두고 있다면은, 공부를 할 때 이제 얼마나 이제 그 자기 몸에 맞게 계획적으로 하는가가 좀 중요합니다. 얼마만큼 자신의 체력을 잘 관리하고, 이제 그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이제 성공의 합격의 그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까요? 그것은 이제 오랫동안 공부하고 머리를 다 들어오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공부하셨지만 이제 공부 계속 앉아 있는다고 해도 환상이나 여러 가지 그 잡생각이 많이 떠오른다면은, 또 집중을 안 된다면, 이제 한 번 읽고 쫙 이해해야 되는데 이제 한 번 읽어도 모르겠고 뒤에 간 걸 처음에 읽은 걸 모르겠고 한다면 이제 상당히 효율이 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죠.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짧은 날 얼마나 하는 목표를 짧은 시간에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체질 특성을 알고 자신의 체질에 맞는 공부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그 주위의 그 보호자나 학부모님들도 학부 수험생의 체질을 잘 이해하고 도와준다면은 좀 수험생들이 편하게 공부하고 좋은 성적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으로 본다면은 일단 그 수험생들이 그 이제 막 공부하는 데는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자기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그 욕망이 있어야 됩니다. 뭔가 내가 왜 공부해서 무엇을 하겠다는 그런 욕망이 있으면은 이제 그 집중이 또 훨씬 더 높아지겠죠. 그러나 이제 상당수의 그 수험생들은 이제 그렇지가 않죠. 부모님이 좀 하라고 하니까 부모님이 이제 이걸 성적을 잘 만드는 거 억지로만 하다 보면은 이제 이 집중도가 좀 떨어지고 하더라도 이제 그 몸이 좀 성적이 오르더라도 몸은 피곤하고 정신적으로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수험생들이 이제 상당 효과적으로 공부하려고 한다면은 일단 중요한 것은 뭔가를 욕망해야 되는, 내가 무엇을 하겠다, 나는 무엇을 잘하겠다는 어떤 특정한 그것이 좀 이 목표가 있어야지, 목표가 욕망이 있어야지, 이 성적도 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냥 아무 맹목적으로 욕망 없이 이제 그 공부를 한다고 한다면은 이제 처음에는 조금은 되는데 끝까지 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욕망을 갖고 자기의 무언가를 비전을 갖고 이제 죽자 사자 공부한다면 이제 상당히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욕망을 갖기가 좀 쉽지는 않는 것이 좀 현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그 각 체질별로 이제 어떻게 하면은 이제 효과가 좋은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느긋하고 무엇이든 잘 먹고 좀 고집이 센 태음인들은 장기적인 시험에는 유리합니다. 외우고 판단하는 것은 이제 시간이 좀 걸리죠. 다른 체질보다 좀 머리 순환이 좀 늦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한번 무엇을 하고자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이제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이제 해결되는 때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태음인들은 또 이제 자신이 하고자 하는 목적과 욕심이 크기 때문에 한번 목표가 정해지면 이제 끝까지 하는 그런 편입니다. 일단은 그 고집이 세고 성취력이 좀 있고 이제 체력도 좋아가지고 이제 장기적인 시험에는 이제 가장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잘못되어도 무작정 밀고 나가는 그 무대뽀적인 그 고집이 때문에 이제 공부도 안 되는데 또 오래 앉아있는 똥고집이까지 있어가지고 상당히 효율성이 떨어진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할 때는 오랫동안 그냥 무작정 앉아있는 것보다는 1시간 정도 하고 잠깐 쉬었다가 회전을 하고 또 이제 의도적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은 시간에 공부하는 효율성을 높이는데 이제 중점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피곤하고 공부가 잘 안 되고 열이 날 때는 이제 땀이 흠뻑 날 때 운동을 하거나 목욕을 하거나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제 스트레스를 받거나 긴장을 하면서 하면 먹어서 풀려고는 면이 많아가지고 비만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주의하셔야 되고, 기름지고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는 경우에도 이제 피부 트러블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단백의 저칼로리 음식을 먹으면서 체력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이제 쇠고기가 좋고요. 그리고 이제 배나 밤이나 잣, 호도, 미역, 김, 버섯, 콩, 된장 등이 좋습니다. 또 소화가 잘 안 될 때는 이제 태음인들에게는 이제 무가 좋으며, 마음을 좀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이제 연근이 좋습니다. 이 무는 이제 소화가 잘 안 되는 것은 뭔가 기가 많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 기를 좀 내려주는 그런 효능이 있고요. 또 이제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연근이 이제 부처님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제 원기가 부족해가지고 이제 좀 기운이 많이 빠질 때는 이제 산약이나 마가 있는 것이 좋고요. 물론 이제 녹각 같은 것도 괜찮겠죠. 또 머리를 맑게 하고 뒷목이 뻣뻣함을 풀어주는 데는 이제 칡차를 쓰는 것이 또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꼼꼼하고 내성적인 소음인들에게는 이제 가장 큰 단점이 이제 체력적인 문제입니다. 체력이 이제 가장 약하기 때문에 남들하고 똑같이 하다 보면은 이제 체력이 바닥이 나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중요한 시험에서 이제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본인 스스로 남들 하는 것을 그대로 하지 마시고 이제 계획을 짜가지고 적당량으로 좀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소음인들은 이제 체력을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소음인들은 이제 정리정돈을 잘하고 기억력이 좋고 분석적이고 또 이제 정확한 성격으로 완벽하게 하는 성격으로 되어 있어 이제 시험 점수를 따는데도 가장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체력적으로 가장 약하고 몸이 차고 소화 기능이 약해서 이제 항상 불안하고 긴장을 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조금만 신경을 써도 소화가 안 되고 밥맛이 없어지고 좀 체력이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부싸움을 한다던가 뭔가 이제 집안의 사소한 그 말을 들어도 이제 오랫동안 잊지 못하는 그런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음인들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적절한 휴식과 수면과 운동을 통해 가지고 이제 체력을 관리해야 됩니다. 운동에서 체력을 관리해야 되는데요. 음식은 항상 그냥 소화가 잘 되고 흡수가 잘 되는 따뜻한 것을 먹는 것이 좋고요. 소화가 잘 되지만 이제 너무 많이 먹으면 또 과식이 되기 때문에 소화될 수 있을 만큼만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제 아이스크림이라든가 청량음료, 빵, 햄, 라면, 패스트푸드 등의 고열량의 패스트푸드는 이제 소화가 잘 안 되므로 이제 되도록이면 안 되는 것이, 소화가 잘 안 되고 있으므로 되도록 안 먹는 것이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체력을 보충하려면 이제 소음인들은 이제 닭고기를 이용한 이제 삼계탕이나 백숙이나 닭도리탕이 좀 좋습니다. 독단이 좋습니다. 또 이제 양고기라든가 아니면 염소고기, 보신탕 등도 이제 먹으면 좋은데 이제 약간 혐오식품으로 분리돼 가지고 보신탕 같은 경우는 좀 꺼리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이제 추어탕이 좋습니다. 추어탕, 양기를 보여주고 소화도 도와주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파일로는 사과, 귤, 복숭아, 레몬, 토마토 등의 기순환이 잘 되고 따뜻한 성과일이 좋습니다. 몸이 찬 소화가 잘 안 될 때는 이제 생강차를 좀 더 넣고요. 또 이제 마음이 안정이 안 되고 불안할 때는 이제 대추차를 먹으면서 이제 마음이 안정이 되고 이제 불안한 것이 없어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그 순발력이 있고 직선적이고 행동이 빠른 소양인들은 이해력이 과 판단력이 빠르지만 남들보다는 빨리 이해하고 판단을 하며 머리가 좋다는 생각을 많이 듣습니다. 그러나 이제 남들이 공부할 때 또 한참 놀다가도 짧은 시간에 잠깐 하고도 이제 좋은 성격을 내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자신의 머리만 믿고 공부를 그냥 꾸준히 안 하다 보면, 꾸준히 이제 난 그래도 짧은 잠깐 시간에 소음인들 자기가 너무 이제 꾸준히 안 하다 보면 이제 성적이 떨어집니다. 남들보다 이제 끈기와 지구력이 부족해서 이제 오래 집중을 못하고 건망증이 있으면 공부에 따라서는 쉽게 싫증을 냅니다. 그래서 이제 한 과목을 오래 앉아서 하는 것보다는 이제 여러 과목을 조금씩 돌려가면서 하는 것이 싫증이 나지 않게 관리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효율적, 또한 이제 화와 열이 많고 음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감정의 변화가 많습니다. 직선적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주위의 그 가족들에게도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만 지나면 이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후회하고 바로 풀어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마음을 안정하고 정신 집중을 하는 명상이나 단전이 좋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고 방심하게 되면 실패하기 쉬우므로 지구력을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수박, 참외, 바나나, 딸기, 메론, 파인애플, 오이, 날배추 등의 맑게 하고 등이 머리를 맑게 하고 열을 내려주고 체력을 보충해 주어서 해주는 이제 등푸른 생선, 돼지고기, 오리고기, 해물류, 어패류가 좋습니다. 또 이제 음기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제 구기자차가 좋고요. 열을 내리고 머리를 맑게 하는 데는 이제 박하차를 먹는 것이 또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돌적이고 선동적이고 이상향을 꿈꾸는 태양인들은 이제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지만 현실에 적응을 못하는 이상주의적인 면이 있습니다. 남들과는 다르게 시험에 대해서 그냥 크게 관심을 갖지 않고 자신이 추구하는 세상을 꿈꾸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특정 과목에서는 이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기도 하지만 현실적으로 무시하고 이상만을 추구하다 보면 이제 사회에 적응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치 이제 돈키호테와 같이 자신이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이상향을 좋아하고 현실에 잘 적응하며 공부한 탁월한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마음을 안정하고 현실에 잘 적응하려면은 화를 적게 내고 담백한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제 너무 앞으로만 나아가려고 하지 말고 항상 자신의 그 능력과 현실을 바라보고 생활을 해야 합니다. 체력이 충분해가지고 충분하여 주기 위해서는 이제 붕어를 이용하는 음식이나 해물, 조개, 새우, 게 등과 같은 담백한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도, 머루, 가위, 키위, 모 등과 같은 과일도 좋고요. 또 이제 기를 내려주고 체력을 보호하는 요가피타가 좀 좋습니다. 머리를 맑게 하기 위해서 이제 솔차를 마시는 것이 좀 상당히 효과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각 체질별로 이제 수험생들이 어떻게 하면 건강 관리를 잘하고 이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들 체질체형 건강방송의 김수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